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이일화 일 분 경제. 일. 금융소비자보호법 시행령 개정 발표. 칠월 이십이일부터 불법사금융 차단 및 고난도 금융상품 판매 규제 강화 시행. 이. 항공 유류할증료 폭등 안내 마이너스 유가 십 점 이 퍼센트 상승. 반영, 대한항공 티웨이 등 항공사 유류할증료 최대 팔십 퍼센트 인상. 삼. 한·미 상호 관세 협상 막바지 중대 고비 마이너스. 한국 산업부 장관 팔월 일일 관세 부과 전 협상 마무리 최우선 강조. 사. 국내 노란봉투법 노동법 개정안 우려 확산. 마이너스 노동계 개정 법안에 대해 기업계에서 시장 동력 저하 우려 제기. 오. 불법사금융 근절 및 내부통제 강화 제도 시행. 마이너스 오늘 칠 점 이이부터 불법 대부계약 효력 제한, 증권 및 증권사 내부통제 강화. 육. 은행권 무더위 쉼터 확대 가동. 마이너스 전국 은행저축은행에서 무더위 인한 소비자 쉼터를 기존 구천육백 곳 일만 사천 곳으로 확대 운영. 칠. 금융권 스미싱 소비쿠폰 피해 경고 마이너스 민생 소비쿠폰 사칭 스미싱 문자주의 발표. 클릭 경고 및 신고 방안 안내 강화. 팔. 국립항공우주국가산단 진주사천 하반기 착공 예정 마이너스 우주항공산업 클러스터 구축. 사천의 위성센터, 진주의 우주환경시험시설 조성계획 본격 추진. 구. APEC 정상회의 백 일 앞두고 준비 현황 점검. 마이너스 시월 삼천백십일월 일일 경주 APEC 정상회의 준비 관련 인프라 안전 점검 및 준비 촉구. 십. 최근 집중호우로 인한 경제적 피해 우려 확대. 마이너스 칠월 십육일부터 전국 홍수산 사태로 열일곱 명 사망, 일만 삼천 명 대피, 사만 천 건 정전 발생, 농업건설 물류 등 경제 타격 예상.